나는 먹을 수 있을라나? 아, 나도 면 종류 옛날에는 강했는데 요즘엔 자신이 왜 이리 없지? 늙어서 그런가?
어디예요? 근처.
야, 근데 너 그러면은 형 하나만 물어봐도 돼?
네.
너도 잘생겼잖아.
아니요.
아니, 잘생긴 맞아. 외롭잖아. 만약 진짜 가끔씩 남자라면 성욕이 없을 수가 없잖아. 아니, 그러면 너도 손장난 쳐? <laughs> 아니, 궁금해서. 와, 근데 얘는 다 먹어요. 저는 못 먹어요. 어차피 아시죠? 저는 재미로 보세요, 형님들. 오늘 성공하도록 할게요. 아, 악마라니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어제 전화 드렸는데 대왕 그거 한번 도전하려고요. 사장님 대왕 2개만 좀 주시면 안 돼요? 감사합니다. 같이 도전해도 되나요?
똑같이 시작하시면 되죠 뭐.
야, 저는 야무지게 그때
예전에 한번 하시지 않으셨나요?
사장님 그때도 포장하셨어요?
실패했거든요. 포장은 안 했어 그때.
포장은 안 했어요?
포장은 안 하시고
사장님 그거 혹시 저는 그거 빼주면 고수 빼주시면 안 돼요?
고수 저희 안 넣어드려요.
아, 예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저 요즘에 잘 먹어서 예. 예, 저 제2의 거의 찌남이거든요, 저도. 아, 기억하시네, 진짜. 근데 솔직히 나는 실패할 확률이 99.9%야. 형이 약간 대식가인데 숨기는 거라니까. 아, 형 다 먹으면은 너가 약간 빛을 발해야 되는데 내가 다 먹으면 안 되잖아.
그럼 먹어봐 이거.
아하, 여러분들, 에이, 알잖아요, 여러분들. 저 잘 먹는 거, 에이. 사장님 조금만 식히고 먹어도 되나요?
네, 조금대로 하십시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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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점보라면보다 그릇이 와, 양 진짜 많아요.
더 커. 우와.
점보라면 드셔보셨잖아요.
전부랑보다 훨씬 많아.
그것보다 훨씬 체감상 그게
훨씬 많아. 이거 제일 빨리 먹은 분이 몇 분 만에 먹었어요?
8분 26초.
8분 26.
8분 20. 깨는 것도 괜찮겠다, 너는.
저요?
못 깨. 아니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8분 26초요? 그러니까 좀 욕심 생기는데. 그러면은 8분 해볼게요.
8분 해본다고? 아니, 무리하지 마. 잠시만 뒤적거릴게. 어차피 나는 실패 예정자거든. 형이 약간 대식가인데 숨기는 거라니까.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국물 봐봐요. 제 머리보다 잘 봐요. 제가 대두 맞죠? 봐봐요. 이 머리 크기의 2배 면적에 가득 찼어요, 여러분들. 제 얼굴에 2배. 네네네, 시작하겠습니다, 상님.
근데 이거 살짝 좀 올려도 돼요?
타이머. 살짝 올려줘. 타이머를 여기 놔둬.
지금 시작 들어갔어요. 드세요.
네네네네, 괜찮아요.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양 많다.
맛있다. 으이. 오, 고기.
아, 맛있다. 와. 내 라멘보다 안 느끼한 것 같아. 그냥 콜라 하나만 주세요.
사장님 콜라 하나만 주세요. 네, 두 개 주세요, 두 개. 왜냐면 너 미리 시켜놓을게.
몇 분이에요, 여러분들?
알았어.
4분 지났어요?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콜라 얼음 넣어줄까?
네.
응, 알았어. 다 먹으면 공짜. 못 먹으면 2만 원.
와. 콜라 좀.
따라줄게. 상임 이거 다 먹어간대, 한쪽.
네?
다 먹어가요.
아, 다 드셔간다고요?
네.
아, 다 드셨어요?
아니요, 아직 조금 남았어요.
아, 네, 다 드시면 말씀하세요.
네, 저도 8분 다 돼가, 8분. 이러고 먹게 너.
8분 30초 전에만 다 먹으면 돼.
아, 알겠어요.
와, 아직 좀 남았다, 그죠?
조금 남았어. 와. 네, 다 돼가는데 이거 한번 옆에서 이거 하나.
지금 11분 35초 남기시고 다 드셨거든요.
그러면 11분 35초면.
네네. 8분 30초.
네.
도전이세요?
8분 30초? 아니야, 8분 25초.
신기록 세운 거야? 기록 깬 거야?
네.
1등 됐어요. 실화예요?
여러분, 감사합니다. 와, 온몸에 땀이.
와, 와.
우리 가게 전보 쌀국수 신기록
신기록 바로 전대용. 면은 다 드신다 하셨으니까.
아, 아,
뭐 씹다 뱉는 거예요? 가루 만드는 거야? <laughs>
와, 못 먹겠어요. 너무 양이 많아요.